기적을 일으키는 세 가지 강력한 행동. 다음의 세 가지 강력한 행동들을 삶의 일부로 만드세요. 그렇게 한다면 긍정적인 일들이 매우 빠르게 삶에 펼쳐질 것입니다. 이 세 가지 강력한 행동들은 당신의 삶을 바꿀 것이며 그동안 잃어버리고 있었던 것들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이 세 가지 행동들을 연습하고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잘 지켜보세요. 첫 번째 행동. 비사랑 감정들을 모두 흘려버리세요. 그리고 당신이 무슨 말을 하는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무슨 행동을 하는지 주의 깊게 지켜보세요. 항상 지켜보세요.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깨어 있어야 합니다. 항상 주의하세요. 만약 비사랑적인 생각을 하게 되었다면 당장 멈추세요. 비사랑적인 행동을 알아차리면 그것을 멈추세요. 만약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고 부정적인 말을 하고 부정적인 행동을 한다면 그것을 끝내세요. 당장 멈추세요. 만약 뜨겁게 달궈진 꼬챙이를 당신에게 건넨다면 순식간에 그것을 떨어뜨릴 것입니다. 비사랑 감정이나 단어, 행동, 이런 모든 것들은 전부 달궈진 꼬챙이와 같습니다. 애써 받으려 하지 말고 그냥 떨어뜨리세요. 비사랑, 비호감, 못마땅함 같은 부정성은 마치 빨갛게 달궈진 벽난로용 꼬챙이가 손을 대게 하는 것처럼 당신의 삶을 태워버립니다. 뜨거운 꼬챙이를 떨어뜨리듯이 비사랑 감정들을 모두 떨어뜨려 버리세요. 한번 시험해 보세요. 뭔가 부정적인 것이 있나요? 그렇다면 그것은 비사랑 감정이고 당신의 삶에 상처를 입히는 것입니다. 떨어뜨려 버리세요. 던져버리세요. 두 번째 행동. 당신이 원하는 것은 마음속에 붙드세요. 마음속에 붙들어 둔다는 것은 마음속에 계속 간직한다는 뜻입니다. 마음속에 붙들어 둔다는 것은 생각과 감정이 항상 마음 한구석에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당신은 마음속에 간직한 것을 얻게 될 것입니다.
생각과 감정, 마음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든 당신은 그것을 현실화시킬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끌어당김의 법칙입니다. 긍정적인 것은 긍정적인 것을 끌어당기고 부정적인 것은 부정적인 것을 끌어당깁니다. 사랑은 사랑을 끌어당기고 비사랑은 더 많은 비사랑을 끌어당깁니다. 사랑은 긍정성이나 성공, 풍요, 건강, 돈, 평화와 똑같은 긍정적인 에너지입니다. 만약 마음속으로 나는 할 수 없어 라고 한다면 당신이 맞습니다. 당신은 할 수 없습니다. 만약 마음속으로 나는 그것이 없어 라고 한다면 당신이 맞습니다. 당신은 그것이 없으며 앞으로도 갖지 못할 것입니다. 이런 것들은 당신이 마음에 잘못된 것을 간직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당신이 원하지 않는 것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바로 당신이 스스로 그것을 갖고 있지 않다는 생각을 멈춰야 합니다. 오직 당신이 원하는 것만을 마음속에 간직하세요. 그리고 그것을 스스로 증명해 보세요. 열심히 노력하세요. 당신이 그렇게 한다고 해서 잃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반대로 당신은 여기서 잃을 것이 무엇인가요? 모든 것을 얻게 될 것입니다. 만약 제 말이 틀린 것이라고 해도 당신은 잃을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 한번 시도해 보세요. 작은 힌트가 있습니다. 만약 이것이 효과가 없다면 그것은 바로 당신의 마음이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이야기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음은 당신이 결정을 하지 못하도록 설득시켰을 것입니다. 마음은 당신에게 결심하지 못하게 하고 꾸준하지 못하게 이야기를 했을 것입니다. 지구상의 다른 모든 사람들처럼 당신 역시 지금까지 비사랑 감정들을 끌어모았을 것입니다. 아마 비사랑 감정들을 제거하는 데 많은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가치 있는 일입니다. 만약 당신이 이런 작업을 해나간다면 그것은 효과적일 것입니다. 그리고 꾸준히 한다면 시작한 첫 주부터 변화가 나타남을 알아차릴 수 있을 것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것만을 마음속에 간직하세요. 여기 또 하나의 힌트가 있습니다. 당신이 마음속에 어떤 것을 품었는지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신이 항상 어떤 말들을 하는지 잘 살펴보세요. 항상 어떤 생각들을 하는지 잘 살펴보세요. 그리고 자신의 감정에 주의를 기울이면 당신은 마음속에 어떤 것을 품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명심하세요. 이것은 확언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 마음에 원하는 것을 간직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원하지 않는 생각과 감정, 말들을 흘려보냄으로써 혹은 내려놓거나 포기함으로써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행동. 무슨 일이 있어도 긍정적이고 사랑하는 데 헌신하세요. 결심하세요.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긍정적일 것이며 사랑하겠어 라고. 이 말을 당신 인생의 좌우명으로 삼으세요. 무슨 일이 일어나도 긍정적이 되세요. 당신은 두 살배기 때 배웠던 감정들 그대로를 자동적으로 반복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당신은 이제 더 이상 두 살배기가 아닙니다. 하지만 당신은 아직도 똑같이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감정에 즉흥적으로 자동적으로 반응하는 습관을 끝내세요. 그냥 결심하세요. 뭔가 안 좋은 일이 일어나면 당신은 거기에 반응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을 회피하고자 자리를 뜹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어떤 문제가 해결되나요? 누군가가 불편한 시선을 보내 화가 나거나 히스테릭해지거나 기분이 나빠졌나요? 부정적인 것, 비사랑 행동은 당신에게 더 많은 부정성과 비사랑 행동을 끌어당기는 것 말고는 그 어떤 것도 하지 못합니다. 비사랑 행동은 그 어떤 것도 해결하지 못합니다. 그것은 그 어떤 것도 돕지 못합니다. 이미 당신은 그 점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제 말에 공감하실 것입니다.
왜냐면 이미 당신이 수없이 많이 경험해봤을 테니깐요. 그리고 이제 다음과 같이 결정하세요. 나는 무슨 일이 일어나도 긍정적이고 사랑할 것입니다. 달궈진 꼬챙이를 기억하죠? 부정적이고 비사랑적인 반응들을 모두 흘려보내기 시작하세요. 해보세요. 그리고 스스로 증명해보세요. 무슨 일이 있더라도 무슨 일이 어떻게 되든지 긍정성을 잊지 마세요. 그리고 사랑하세요. 무슨 일이 일어나도 긍정적이고 사랑한다면 당신은 비로소 사랑의 영역을 건너가는 것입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정복합니다. 사랑은 그 어떤 것도 변화시킵니다. 사랑이 해답입니다. 세 가지 강력한 행동들을 하세요. 그리고 연습하세요. 그렇게 하지 말라고 꾸득이는 마음의 소리를 듣지 마세요. 당신은 완벽한 시간에 완벽한 장소에 있습니다. 행동하세요. 사랑하세요. 비사랑 감정들을 흘려보세요. 다음 세 가지 강력한 행동들을 연습해보세요. 비사랑 감정들을 모두 흘려버리세요. 당신이 원하는 것은 마음속에 간직하세요. 무슨 일이 생겨도 항상 긍정적이고 사랑하세요. 당신은 곧 최고의 행복을 경험하게 될 것이며 모든 것을 갖게 될 것입니다. 당신 스스로 그것을 증명해 보세요. 1화. 저는 항상 운이란 아무 이유 없이 누군가에게 일어나는 신비스러운 무언가로 여겼습니다. 이제는 이해합니다. 운이란 바로 자기 사랑임을. 제게 엄청난 행운이 일어나기 시작함으로써 저는 그것을 스스로 증명했습니다. 제가 제 자신과 타인을 사랑하기 시작했을 때에 모든 것들이 저에게 밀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저는 운이 넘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신기한 일들이 항상 저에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BW 오리건주.
사랑 순환법의 비밀. 당신은 강합니다. 알고 있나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강합니다. 만약 내가 그렇게 강하다면 왜 나는 강하다고 느끼지 못하는 거죠? 라고 당신은 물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과 비슷하다면 당신은 지금껏 자신의 힘을 세어나가도록 해왔을 테니까요. 아마도 매일 그렇게 당신의 힘은 새어나갔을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 사실을 모르고 지냈을 것입니다. 왜냐면 그것은 대부분 사람들이 평생에 걸쳐 만든 습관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당신이 새어나가도록 한 그 힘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사랑의 힘입니다. 사랑, 전 우주에서 가장 강한 힘이자 강한 강력한 에너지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자신에게 줄 수 있는 무한한 사랑을 갖고 있습니다. 당신은 사랑의 힘이 새어나가도록 한 적이 있나요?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세요. 그리고 사랑의 힘이 새어나가게 한 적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사람들은 자신의 삶에 일어나는 어떤 일들에 자동적으로 반응함으로써 힘이 새어나가도록 둡니다. 어떤 일이 생겼을 때 사람들은 그들 마음속으로 들어가 자신을 보호할 방어책을 찾습니다. 그리고 반응해서 그들을 공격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분노로 반응합니다. 누군가는 그들을 위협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그들은 공포로 반응합니다. 누군가는 그들을 지배합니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구석으로 굽신거리면서 물러나는 식으로 반응합니다. 당신은 어떤가요? 그동안 자동적으로 반응해왔나요? 자동으로 부정적이고 비사랑적인 방식으로 반응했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런 비사랑 반응이 그들을 보호한다고 일찌감치 결정합니다. 대부분 태어나자마자 그렇게 결정합니다. 아기들은 원하는 것을 어른들이 하도록 만들기 위해 미소를 짓습니다. 만약 미소로서 원하는 반응을 이끌어내지 못했을 때 아기들은 목적한 바를 이루기 위해 화를 이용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성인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아기였을 때 쓰던 반응을 계속 사용합니다. 그들은 자동으로 그렇게 합니다. 그들은 스스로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런 부정적이고 비사랑적인 반응은 효과적이지 않습니다. 그런 반응은 스스로에게 총을 겨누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 모든 반응들은 오로지 그렇게 반응하는 당사자에게 상처만 입힐 뿐입니다. 그런 부정적인 반응들은 당신의 힘, 즉 사랑의 힘을 새어나가게 합니다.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스스로 힘을 새어나가게 하는 몇 가지 방법들을 살펴봅시다. 우리 자신을 다그치는 것이 리스트의 맨 꼭대기를 차지합니다. 자신을 다그치는 것은 사랑을 새어나가게 합니다. 스스로 사랑을 파괴하게 됩니다. 주변을 한번 살펴보세요. 사람들이 어떻게 자신을 닥달하는지, 그들의 입에서 어떤 부정적인 말들이 나오는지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그들은 스스로를 다그치는 중입니다. 만약 다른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자신을 대한다면 치를 떠면 경찰을 부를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자신을 가혹하게 하는 행동들은 강력한 사랑의 에너지를 조금씩 새어나가게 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에게 욕을 하거나 스스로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들을 함으로써 자책하고 자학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외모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몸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직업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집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타 등등 다른 모든 것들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는 것에 관한 긴 리스트를 갖고 있습니다. 당신 자신을 보세요. 자기 자신과 삶에 대해 좋아하지 않는 것들로 스스로 얼마나 다그치는지 리스트를 작성해 보세요. 자기 자신에게 세운 기준과 그 기준에 미치지 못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얼마나 자신을 닥달하는지 보세요.
자신을 다그치게 하는 모든 것이 사랑의 에너지를 새어나가게 합니다. 그 모든 것들이 당신의 행복을 앗아갑니다. 그것들이 힘을 새어나가게 하니까요. 그것들은 당신을 비사랑 존재로 만듭니다. 그 모든 것들이 사랑의 힘을 빼앗아갑니다. 불인정, 못마땅함은 스스로 다그치는 또 다른 언어입니다. 불인정은 그나 그녀를 좋아하지 않는 것입니다. 불인정은 이것 혹은 저것을 좋아하지 않은 것입니다. 하지만 더 깊이 들어가면 대개 불안정은 자기 자신을 좋아하지 않는 것입니다. 불인정은 자기 자신을 좋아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신을 비난하는 것입니다. 자기 비난을 자신을 끌어내립니다. 아마 당신은 사람들의 얼굴에서도 그것을 볼 것입니다. 그들을 쏘아봅니다. 그들은 얼굴을 찡그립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이 자기 자신을 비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 몇 가지 주목할 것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누군가가 못마땅한 얼굴로 자신을 바라보는 것을 인식합니다. 사람들은 그 사람이 자신을 쏘아본다고 생각합니다. 그 사람이 기분 나쁘게 날 쳐다보았어요. 그건 분명 오늘 내 헤어스타일이 별로였기 때문일 거예요. 대개 사람들은 다른 사람이 자신을 전혀 불인정하지 않는 상황에서조차 불인정한다고 여깁니다. 우리는 그들을 비난한다고 여깁니다. 그 이유는 스스로 자신을 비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런 식으로 스스로의 힘을 세어나가게 합니다. 당신 역시 그렇습니다. 무의식적으로 얼굴을 찡그리는 것은 비사랑 행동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비난하고 무의식적으로 다른 이들을 끌어내립니다. 이제 무의식적으로 다른 사람에게 찡그린 얼굴을 하지 않게 자신 안에 있는 사랑을 드러내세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스스로 불인정하는 모든 방식들을 알아야 합니다. 한번 찾아보세요. 불인정은 부정적인 것이 얼마나 더 부정적인 것들을 끌어당기는지 증명합니다.
우리 중 못마땅함으로 가득 찬 사람이 있다면 삶에서 점점 더 못마땅한 것들을 많이 갖게 됩니다. 못마땅함으로 가득 찬 사람들은 못마땅해야 할 이유들을 끌어당기니까요. 이런 유행의 사람을 본 적 있을 것입니다. 그들 주위는 항상 먹구름들이 쫓아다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사랑하고 있을 때 삶에서 더 많은 사랑한 일들이 생깁니다. 당신은 더 많이 성공을 거둘 것이고 더 많이 행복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더욱 많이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스스로 사랑할 때 말입니다. 우리의 힘을 세어나가게 하고 스스로 자각하게 만드는 또 다른 방법은 자기 마음의 답을 찾기 위해 질문하는 것입니다. 마음에 묻는다는 것은 무언가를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음과 레슬링을 하며 정답을 찾아내려 애쓰는 것입니다. 그것이 대부분 사람들이 사는 방식입니다. 그것이 바로 사람들이 아프고 절망적이고 비사랑적으로 되는 이유기도 합니다. 부디 자신을 위해 그 사실을 알아차리려고 노력하세요. 만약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라고 자문했다면 그것은 답을 찾기로 결심했기 때문입니다. 내가 살고 있는 거리의 이름은 뭘까? 라는 질문은 어떨까요? 아마 마음은 그 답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자신의 이름도 마음은 알고 있습니다. 당신은 집 주소나 이름에 대해서 마음에 질문을 한 적이 있나요? 아마 없을 것입니다. 이미 답을 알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는 질문하지 않으니깐요. 즉, 마음이 답을 모르고 있기 때문에 당신은 자문하는 것입니다. 만약 마음이 그 답을 알고 있었다면 결코 묻지 않았을 테니까요. 삶 속에서 항상 일어나는 이런 미묘한 상황들을 살펴보세요. 때로 당신은 무언가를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마음에 묻습니다. 문제에 대해 생각해보기 시작합니다. 정답을 찾기 위한 노력을 시작합니다.
당신은 마음속에 있는 그 답을 찾기 위해 몇 날 며칠 밤을 이리저리 뒤척이며 지새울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마음은 그 답을 알지 못합니다. 어떻게 확신할 수 있을까요? 왜냐하면 당신은 모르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정답이나 해결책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우습지 않나요? 매 시간, 매일, 해마다 생애를 통틀어 우리는 알지 못하는 무언가에 대해 마음에 질문합니다. 그것은 마치 답을 찾기 위해 빈 문서 보관함을 들여다보고 그 안에 답이 없음을 확인하고도 계속 찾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힘을 그 빈 문서 보관함에서 답을 찾느라 다 써버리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사랑을 그렇게 새어나가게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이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매번 기진맥진하는 이유입니다. 질문을 하면 마음은 답을 알지 못하지만 무언가를 이야기합니다. 마음은 자신을 다그치고 자학하라고 말합니다. 몇 가지 상황을 해결할 수 없는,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답을 가지고 있지 않는 자신을 다그치고 자책하라고 말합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몇 가지 답을 찾는 것은 가능합니다. 어떻게 돈이나 경제적인 문제를 해결할지, 어떻게 인간관계를 해결할지, 어떻게 건강 문제를 해결할지, 어떻게 체중을 감량할지, 어떻게 스트레스를 극복할지, 어떻게 숙면을 취할 수 있는지 같은 것들을 말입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당신을 점점 더 부정성에 빠지게 합니다. 왜냐하면 마음이 이런 문제들에 대한 답을 찾지 못하는 자신을 자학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당신의 힘을 포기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행복하기를 원하나요? 그렇다면 마음에 질문하는 것을 당장 멈추세요. 자신을 다그치는 것을 그만하세요. 만약 행복하기를 원한다면 밤낮으로 그 힘이 새어나가게 하는 마음에 질문하기를 멈추세요. 무슨 일이 있더라도 더 이상 자신을 다그치지 마세요.